이찬원의 한마디에 스튜디오 멈췄다. 십칠 년 만에 밝혀진 송소희와의 숨겨진 진실. 송소희 씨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. 우리가 십칠 년 만에 만났습니다. 그 순간 스튜디오는 조용해졌고 모두의 눈빛이 엠씨 이찬원을 향했다. 웃음기 없는 진지한 얼굴, 그리고 그 한마디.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고백에 현장은 말 그대로 얼어붙었다. 싸이, 화사, 정동원, 이승윤, 송소희. 그리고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었다. 바로 이찬원의 입에서 흘러나온 십칠 년 만의 진실. 이천팔 년 전국 노래자랑 기억나시죠? 그때 송소희 씨는 상반기 최우수상, 저는 인기상이었어요. 그렇게 공개된 둘의 첫 만남. 그저 티비로 봤던 신동들이 같은 무대에 다시 서게 된 지금. 말 한마디에 감정이 교차하고 스튜디오는 어느새 따뜻한 눈빛들로 가득 찼다. 송소희는 이날 내 나라 대항과 오돌또기를 선보이며 깊은 울림을 전했다. 십칠 년 전 수줍은 무대 위 두 아이가 십칠 년 후 서로 다른 음악의 길을 걸어 다시 만나 이제는 한 무대의 중심에서 함께 울고 웃는다. 그리고 그날 밤 시청자들의 마음 한켠에도 작은 떨림이 찾아왔다. 세월을 관통한 음악과 인연이 남긴 깊은 여운의 진실이었다. 이찬원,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 또 보고 싶다면 구독은 기본, 좋아요는 사랑, 알림은 필수. 우리 찬또배기 이야기 같이 계속해요.